자, 이백이십육 번입니다. 유수가 갖는 에너지가 아닌 거예요. 유수는 이제 물이 가지는 에너지죠. 물이 가지는 에너지는, 물이 가지는 에너지는 우리가 그 수력학에서 많이 배우죠. 뭐예요? 아, 위치 에너지. 위치 수두라고 표현하죠. 압력 수두였고요. 그 다음에 속도 수두입니다. 그래서 물이 가지는 에너지는 위치 수두는 H, 그 다음에 압력 수두는요, 어, 천분의 P, 얘는 이지분의 V의 제곱의 형태로 이렇게 세 가지로 했던 겁니다. 그래서 수력 에너지라는 건 없죠. 이 번이 틀렸습니다. 그래서 P라고 할 때 이 P는 뭐야? 킬로그램 per 미터 제곱을 기준으로 한 거예요. 그래서 압력수두. 그래서 얘를 이제 압력수두 같은 경우는 이제 뭐 표현도 할 수 있는데 수두니까 높이를 표시한 거예요. 그래서 어 우리가 보통 H의 P 이렇게 표현하기도 하고, 여기는 H의 V 이렇게 표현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세 가지, 그죠? 합, 합이다라는 거 꼭 알아주시고요. 이백이십칠 번입니다. 수압관의 한 점에 흐르는 물의 압력을 측정한 결과 칠 킬로그램 per 센티미터 제곱이고 유속이 사십구 미터 per sec예요. 압력수두야. 압력수두는 천분의 P라고 그랬고 요거 그죠? 킬로그램 per 미터 제곱이었어요. 센티미터 제곱은 십의 마이너스 사승이니까 천분의 칠에다가 십의 사승이 올라왔겠죠? 얼마야? 칠십. 그죠? 칠십 미터로 환산이 된다. 자, 그래서 압력수두는 칠십이 됐죠. 정답은 삼 번이었습니다. 이런 거 그죠? 정확하게 확인하세요. 한 번만 해보면 틀리지 않는다 그랬어요. 그죠? 음. 자, V인 등속 종류의 물의 속도수도예요. 그래서 어, 우리가 그죠? V는 루트 이지에이치다. 물의 분출 속도 할 때 하죠. 그래서 얘를 제곱해서 V의 제곱은 이지의 H니까 속도 수두는 이지분의 V의 제곱이 됐다 이렇게 표현했던 거예요. 요거는 뭐래요? 물의 분출 속도를 나타내는 거라 했어요. 그래서 속도 수두는요, 이지분의 V의 제곱이 된다. 이 번이 정답이죠. 이백이십구 번입니다. 이론 수력이에요. 수력 발전에 이론 수력이 있고요. 실제 출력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론적인 경우에는 출력이 얼마였어요? 구 점 팔 큐에이치로 했고요. 킬로와트로 했어요. 그래서 얘는 그죠? 얘는 유량 미터 삼승 per sec고요. 얘는 낙차 H가 되는 거죠. 그런데 그럼 이론 수력이면 정답은 삼 번이 됐을 텐데 실제는 실제는 어떻게 돼요? 실제는 구 점 팔 큐에이치의 이타가 됩니까? 그러니까 실제 수력이라고 하면 되죠. 실제. 실제 값, 그죠? 그래서 실제 수력이라는 거는 어, 이게 다르다. 그래서 효율을 곱하는데 이 효율은 뭐야? 수차의 효율과 발전기 효율을 곱해 놓은 거예요. 그래서 수차 효율, 발전기 효율을 곱한 게 효율이 됐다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백삼십 번입니다. 어, 유연항차가 오십, 최대 출력이 사천구백인 수력발전소가 있는데 최대 사용량이에요. 이런 게 재밌는 게 뭐냐면 한국전력에도 출제됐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 하면 안 돼요. 이론 수력은 구 점 팔 큐에이치고, 그죠? 이때 유량, 유량은 구 점 팔 에이치분의 피인데 여기가 사천구백이고요. 구 점 팔에다가요 높이가 얼마예요? 어, 오십이에요. 그래서, 어, 계산해 보니까 얼마예요? 유량이 십이 됐다라는 거죠. 조심해야 될 거는 다시 한번 얘기하면 여기가 킬로와트입니다. 그래서 여기다 십의 삼승 하니까 답이 없다고 얘기하는 거야, 맨날. 자, 이백삼십일 번입니다. 첨두부하용으로 사용이 적합한 발전 방식이에요. 이 첨두부하로 쓴다는 거는 뭐예요? 어, 양수식 발전을 얘기하는 거죠. 양수식 발전이에요. 우리가 이제 그 발전소 같은 경우에 이렇게 수력 발전에 이 밑에 물이 굉장히 많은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경우는, 어, 우리가 모타, 펌프를 이용해 가지고요, 이 물을 양수를 해서 퍼 올려 놓는 거예요. 어, 퍼 올려 놨다가 이걸 가지고 발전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 뭐라 그래요? 양수 발전이라고 그래요. 그럼 양수 발전은 심야나 어떤 경부하시 같은 때, 이때 그죠? 발전 전력에 여유가 있을 때요. 발전 전력 여유가 있을 때 뭐예요? 잉여 전력을 이용해서, 잉여 전력을 이용해서, 어, 펌프를 통해서, 어, 물을 양수를 해놨다가 이거 가지고 그죠? 어, 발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제로는 뭐예요? 잉여 전력, 남는 전력 갖고 모타를 돌린 거기 때문에 전력 소모량이 없, 실제로는 없다는 거죠. 왜? 남는 전력에서 어차피 버릴 건데 그걸 가지고 발전을 시킨 거예요. 그러니까 어때요? 아, 연간에 발전 비용을 절감시킬 수 있다. 왜? 거기다가 얘는 뭐예요? 언제 쓴다고요? 첨두부하 때 쓰기 때문에. 그죠? 우리는 첨두부하의 상대적인 용어가 뭐예요? 기저부하입니다. 평상시에 할 수 있는 거고요. 요거는 그죠? 어, 전력 수요가 급증할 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양수식 발전이라고 얘기하죠. 첨두부하 시에 양수식으로 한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이백삼십이 번 양수발전은 뭐예요? 어, 연간에 발전 비용을 줄이자는 거예요. 정답 몇 번이에요? 삼 번이었습니다. 이백삼십삼 번입니다. 화력발전이 점유하고 있는 비중이 수력발전에서 상당히 큰 계통에서는 수력을 굳이 우리는 기저부하고요, 어, 첨두부하로 나눴는데, 화력발전이 점하는 내용이 크다는 기저부하가 일단 대부분 이 문제에서는 화력이라고 된 거죠. 실제 우리나라의 기저부하의 대부분은 다 뭐야? 원자력이죠. 그렇지만 여기서는 제일 많은 게 원자력이고, 여기서는 기저부하가 화력이라면 사실 수력은 화력, 어, 기저부하를 안 쓰니까요. 아, 수력발전은 뭐야? 첨두부하로 운전하면 가장 유리하다라는 거죠. 정답 몇 번입니까? 이 번이 됐다.
자, 이백삼십사 번이요. 이백삼십사 번. 우리가 갈수량이 뭐냐? 유황곡선을 그려보면 물이 이렇게 될 텐데 백팔십오 일 정도의 수량에서 보면 이거를 뭐라 했어요? 평수량이라고 그랬고, 삼백오십오 일 정도, 이 정도밖에는, 그러니까 이렇게 물이 적을 때예요. 이걸 뭐라 그래? 갈증난다 해서 갈수량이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그래서 삼백오십오 일을 내려가지 않는 양을 갈수량이라고 불렀고, 백팔십오 일은 평수량이에요. 그 다음에 그죠? 그 얘기 중에 그죠? 이백칠십오 일은요 저수량이죠. 저수량. 구십오 일 정도 되면요 굉장히 그죠? 물이 많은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풍수량이다. 물이 풍부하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갈수량하고 평수량 정도만 정확하게 이해하고 있으면 됩니다. 이건. 이백삼십오 번이에요. 조합수조의 설치 목적, 서지 탱크. 자, 우리는 하천에다가요 댐을 쌉니다. 댐을 이렇게 설치해가지고 도수선로를 연결하고요. 수조를 넣고요. 일반적인 거죠. 수차, 수압관을 넣고요. 그거에서 물이 떨어지면 수차를 돌려서 그거에 의해서 발전기를 돌립니다. 자, 물이 이렇게 들어와요. 얘를 뭐라 그래요? 수로라고 그랬고요. 수로에서 물이 들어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수조고요. 수압관입니다. 얘가 수차예요. 수차가 돌아가면 발전기가 회전이 되겠죠. 그래서 물이 유입이 이렇게 돼서 어떻습니까? 내려가서 얘를 돌리게 되는 거예요. 그럼 발전기도 회전이 되는 이런 구조인데, 문제는 뭐냐면 발전기 뒤에는 부하가 달려 있다는 거예요. 근데 부하를 안 써요. 발전기 돌릴 일이 없죠. 그럼 수차를 세워야 되는데, 이럴 때 물을 만약에 여기서 딱 막아버리면 얘는 물이 들어와 있는 상태고 얘는 올라가니까 수압관의 압력이 올라갈 거예요. 이걸 뭐라 그래요? 수격작용이라고 합니다. 수격작용이 생기면 수압관이 터질 수 있기 때문에 어때요? 수조 쪽으로 물이 올라올 수 있는 라인을 만들어 놓은 거예요. 이걸 뭐라 그런다? 이거를 우리는 서지 탱크라고 그래요. 탱크는 수조인지는 아시죠? 그거는 뭐라 한다? 조압수조라고 그래요. 일반적으로 제일 많이 썼던 거는 뭐야? 차동 조압수조였죠. 뭐야? 얘들은 riser라는 상승관이 있었기 때문이죠. 그러면 서지 탱크를 쓰는 이유는 뭐야? 수격작용을 완화하자는 거니까 뭐야? 수압관을 보호하자는 거죠. 정답 몇 번이에요? 사 번이 됐다. 자, 이백삼십육 번입니다. 이백삼십육 번. 자, 수차의 특유속도예요. 특유속도라고 하는 것은 실제 속도가 아니고요. Specification 속도예요. 회전속도에 비례하고 낙차의 사분의 오승, 출력의 이분의 일승이에요. 무슨 얘기예요? 높이 일 미터에서 일 킬로와트를 발전하는 데 필요한 수, 어, 이론적인 그죠? 회전수를 나타내는 거예요. 그래서 기하학적으로 만들어 놓은 거죠. 그렇게 되면 정답이 몇 번이에요? 정답은 낙차에 반비례하는 거예요. 특유속도, 낙차가 올라가면 특유속도가 줄어들죠. 특유속도가 제일 낮은 게 뭐야? 낙차가 제일 높은 게 뭐야? 펠턴 수차였고, 얘가 특유 속도가 최대가 되는 건 뭐야? 낙차 제일 낮은 거 뭐야? 아, 프로펠러 수차라고 했습니다. 자, 그래서 한수원 같은 데 가면 뭐 이런 거 나올 수 있죠. 충분히. 그죠? 우리나라의 모든 발전사에 화력 발전사들이 갖고 있었던 양수 발전을 다 모아서 누가 갖고 있어요? 지금은 한수원이 갖고 있기 때문이죠. 자, 그래서 이백삼십육 번 했고요. 이백삼십칠 번이에요. 특유 속도가 가장 적은 거 뭐예요? 펠턴 수차야. 그죠? 낙차가 제일 높은 거죠. 자, 확인하시고요. 수력발전소의 서보모터입니다. 서보모터는 주로 조속기 쪽에 쓰는데 출력을 조정해야 돼요. 그러면 서보모터는 주로 어디 쓴다고요? 기계식 조속기 같은데 사용되는 애들인데 이걸 가지고 뭐야? 위치, 방향, 자세, 각도 제어를 통해서 하겠다라는 건데, 자, 이러다 보면 얘가 결론은 뭐야? 조속기가 뭐야? 뭐야? 회전 속도를 일정하게 가져가겠다. 회전 속도를 일정하게 가져갈 수 있는 건 뭐야? 회전 속도는 P분의 백이십 에프니까 회전 속도가 일정해지면 뭐야? 주파수가 일정해지도록 가져가겠다. 그럼 여기 들어가는 애가 뭐가 되겠어요? 아, 출력을 조정해야 되는구나. 그렇다면 서브모터가 하는 일이 뭐야? 펠턴 수차에서는 밸브를 조정하는 거죠. 니들 밸브를 조정해요. 밸브를 열면 물이 많이 들어가니까 출력이 많아질 거고, 밸브를 닫으면 물이 적게 들어갈 거니까 출력이 적어질 거라는 거예요. 그럼 프란시스 수차처럼 반동 수차에서는 어떻게 합니까? 아, guide vane, 즉 안내 날개를 열었다 닫았다는 역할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는요, 어, 펠턴 수차의 경우가 아니니까 여기 보니까 어, 쓸데없는 얘기고 안내 날개를 조정한다. 이거죠, 바로 그죠. 안내 날개를 개도하는 역할을 한다. 이게 바로 어, 서브모터의 어, 동작 상황입니다. 자, 정답은요 사 번이 됐던 거죠.